자, 인디 경기부터 예, 간단하게 빨리빨리. 자, 리틀 너키치하고 그랜트 나옵니다. 너키치하고 그랜트 나오면 이거는 오바 쪽이 제일 좋아 보이는데, 자, 페이트 나오시고,
도시어부연불님 행님 오늘 당첨.
페이트 나우. 아이씨. O, U, T. 자, 이거 어렵습니다. 그랜트나 너키치나 한 명이라도 빠지면 인디애나 승 쪽 그냥 보고 넘어갈라 그랬는데 기준점도 236.5로 올랐죠. 그래도 포트를 원정보다는 인디애나 쪽 보고, 언오바는 236.5라도 오바 쪽이 더 가깝긴 한데 너무 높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엠비드 아웃이고 아직 카루소 GTD. 근데 이제 이것도 231.5로 올랐다. 그죠? 231.5 올랐고, 자, 이 경기도 그냥 필라 승 정도만 보고 넘어가는데 별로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닙니다. 필라 승 정도만 보고 넘어갈게요. 자, 토론토하고 뉴욕 닉스, 토론토 뉴욕 닉스, 아래 나오 이것도 별거 없죠. 닉스 어제처럼 그냥 닉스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닉스 프렌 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고, 이거는 아이고 잘못되었다. 다음 경기가 브루클린하고 뉴올리언스죠. 저 고메즈 낸스 잉그레 어제 저 오렌 GTD 걸렸었는데 나오고, 아직까지 에르난 고메즈하고 낸스 주니어 저기 브루클린 승에 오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어제랑 똑같습니다. 자, 밀워키하고 샬럿. 밀워키 아직 뷰챔프하고 쿤보 GTD, 홀리데이 GTD, 이것도 뭐 헤이워드 GTD, 오브레 아웃. 뭐 밀워키 마인 쪽, 밀워키 마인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자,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하고 워싱턴, 오클라호마랑 워싱턴 경기. 별다른 거 없네. 빌 그거고 워싱턴 역배쪽, 워싱턴 역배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어제랑 똑같습니다. 워싱턴 승. 샌안토니오하고 디트로이트 이런 경기는 어제와 똑같이 제끼십시오. 그냥 235.5로 올랐다. 그죠? 내가 그냥 오바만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솜사탕님 어서 오시고 말씀드렸는데 또 이 기준점 또 올랐다. 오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경기. 자, 클리퍼스하고 미네소타인데 이거 또 레너드까지.
이거 저 조지하고 레너드까지 지금 GTD입니다. 또 얘들 또 안 나오나 봐. 조지, 레너드, GTD. 아, 양아치들 뭐 맨날 뭐 하면 안 나오고. 바텀은 나오시고 그 대신에 조널이 나옵니다. 조널. 조널은 출전합니다. 자, 이거 225.5로 내렸죠. 조지하고 레너드가 많이 안 나온다고. 자, 이거 그냥 이 경기 원래 클리퍼스 프렘 봤는데, 클리퍼스 프렘 봤는데 오버 쪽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원래 클리퍼스 프렘을 봤는데 이거 조지하고 레너드 안 나오면은 뭐 그냥 오버 쪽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경기. 자, 덴버하고 클리브랜드는 덴버도 머레이가 GTD 다시 걸려 있습니다. 머레이가 GTD. 클리브랜드가 갈란드 GTD 미치는 아웃. 다 그런 거 없고 221.5로 내렸습니다. 언더 쪽으로 몰려서 221.5로 내렸어요. 자, 이거 덴버 마엔에 one over는 오버 쪽에 가깝지 않겠네. 221.5면. 그래 덴버 펜터 덴버 템포가 있는데 아무리 클리브랜드를 하더라도 덴버 마엔에 오버 쪽 그렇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피닉스 선즈하고 마이애미 어제 얘들도 많이 걸려 있었지. 부커, 데드만 히로, 마틴. 아, 히로까지 GTD 걸려 있어요. 참고하시고. 자, 217.5에서 213.5로 또 내렸습니다. 내렸고. 이 경기도 어렵다. 마이애미 쪽, 일단 마이애미 승 쪽 보도록 할게요. 이 경기 뭐, 어렵다. 베팅할 만한 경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히로까지 GTD 걸려있으면. 자, 애틀란타하고 레이커스는 르브론, 웨스트브룩, 존스, 브라운, 존스까지 GTD고, 워커, 리브스, 카펠라 아웃입니다. 카펠라 아웃 떴다. GT 오늘 복귀할 수도 있을 수도 있었는데, 뭐 카펠라 아웃 떴어도 어제 똑같이 그 애틀란타 승 무려 9점이나 올랐습니다. 기준점이 241.5로. 야, 그래도 이거는 원래 그 기준점 내리기 전에 오버를 때리려고 그랬는데 241.5면은 솔직히 오버 가기는 무리지 않나 그렇게 보고 빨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니 이즈별. 복세이 하트 여봉님 행님 오늘 당첨.
아이고.